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책으로 놀자의 네네입니다. 친구들, 어제 파란 꿈 잘 그렸나요? 친구들의 파란 꿈이 어떤 꿈, 어떤 꿈, 어떤 꿈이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친구들의 파란 꿈을 모으고 모아서 웃는 책에 전시할게요. 친구들의 파란 꿈을 zoom in, zoom out해서 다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요. 친구들, 친구들 중에는 욕실에서 파란색 물감으로 그림을 그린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중에는 파란색 물감으로 장갑과 파란색 물감으로 양말을 끼고 찬 친구들도 있겠죠? 그럼 온몸이 파란색이 돼서 파란색 요정이 되었을지도 몰라요. 예전에 숲속에 파란색 요정이 살았었대요. 친구들, 스머프라고 아나요? 옛날에 숲속에는 스머프라는 파란색 요정이 살았어요. 스머프들은 이름을 지을 때 독특하게 지었는데요. 아빠 스머프는 파파 스머프, 똑똑한 스머프는 똘똘이 스머프, 투덜투덜 투덜투덜 하고 매일 투덜대는 스머프는 투덜이 스머프라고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스머프가 되었을까요? 숲속에 파란색 요정들도 살지만 또 누가 살까요? 음, 친구들이 아는 숲속에 사는 친구들 누가 있을까요? 음, 사자, 호랑이, 얼룩말, 개미핥기, 원숭이, 하마, 코끼리, 개미, 장수하늘소, 토끼? 친구들이 말한 모든 게 살지만 또 누가 산대요? 바로 빨래를 좋아하는 어떤 엄마가 산대요. 그런데 그 엄마가 글쎄 빨래를 너무너무 좋아한 나머지 도깨비를 빨아버렸대요. 음, 친구들, 무서운 하늘에 사는 천둥번개 도깨비를 빨 수 있겠어요? 그 우리 엄마는 도깨비를 빡빡빡빡 손으로 비벼서 빨았을까요? 아니면 세탁기에 넣고 동글동글동글동글 돌려서 떼굴떼굴 빨았을까요? 친구들이라면 그 무서운 도깨비를 빨 수 있겠어요? 음, 게다가 그 엄마는 도깨비를 한 번만 빤 게 아니에요. 도깨비를 다시 빨았어요. 그림책 같이 볼까요?
그림책은 정해진 시간 딱 한 번만 읽어요. 저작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랍니다. 친구들도 열심히 만든 그림책을 책으로 안 보고 동영상이나 유튜브로만 본다면 속상하겠죠? 책은 책으로 봐주세요. 재미있게 봤나요? 엄마는 빨래를 진짜 진짜 좋아하나 봐요. 친구들의 엄마도 빨래를 이렇게 좋아하시나요? 설마 친구들도 집에서는 빨랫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 아니죠? 엄마가 맨 처음 빨래를 했을 때 기억나요? 고양이는 나는 깨끗하다 냐옹 하면서 도망갔었어요. 그 장면 다시 한번 볼까요? 무엇 무엇이 빨렸는지 한번 찾아봐요. 많이 찾았나요? 무엇 무엇 빨았나요? 고양이도 빨았고요. 강아지도 빨았고요. 스탠드도 빨았고요. 소세지도 빨았어요. 음, 베개, 이불에, 신발에 그릇도 빨았고요. 심지어 아들하고 딸도 빨았어요. 허! 우리 책놀자 친구들이 이 엄마 앞에 있다면 지금쯤 같이 빨래통에 넣어서 팍팍 빤 뒤에 다 같이 대롱대롱대롱대롱 매달려 있을지도 몰라요. 음, 아니면 같이 엄마랑 빨래를 하고 있을까요? 친구들도 이렇게 빨래를 빡빡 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음, 빨면 안 되는데 빨고 싶은 게 있을 때가 있어요. 네네는 가끔 웃는 책에서 책을 보다가 어떤 책이 낙서가 막 되어 있고 코딱지를 막 묻혀놓고 하면 그 책을 빨래통에 풍덩 넣고 빡빡빡 빨고 싶어요. 하지만 실제로 책을 물에 퐁당 넣고 빨아버리면 책이 너덜너덜해지고 찢어져서 다시 볼 수 없게 된답니다. 그러니 도서관이나 다 같이 보는 책들은 깨끗이 봐주세요. 책으로 놀자 친구들은 무엇을 빨고 싶어요?
빨면 안 되는데 빡빡 빨고 싶은 것들. 빡빡 빨아버리고 나면 시원하고 개운하고 깨끗해질 것 같은 것들 무엇이 있을까요? 너무 속상하고 화나는 날, 내 마음을 꺼내서 빡빡빡빡 빨아버린다면 내 마음도 맑고 깨끗해지고 상쾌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아니면 친구가 내 노란색 사인펜을 빌려갔는데 글쎄 노란색 사인펜을 검은색 그림 위에 쓱쓱쓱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 사인펜 끝이 시커멓게 됐어요. 음, 그랬을 때 너무너무 속상해서 그 노란색 사인펜을 물에 넣고 빡빡 빨고 싶었어요. 음, 또 무엇이 있을까요? 빡빡 빨아버리고 싶은 거. 친구들의 여러 가지 빨고 싶은 것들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요. 도깨비를 다시 빨아버린 우리 엄마에서 엄마는 날씨가 너무너무 흐린데 빨래를 하기 시작했어요. 해가 없는 날 빨래를 해버리면 빨래가 잘 마르지도 않고 말라도 냄새가 날 수 있다고요. 그런데 빨래를 시작하다니 네네는 조금 걱정했어요. 저 빨래는 안 마를 텐데 엄마는 어떡하려고 저렇게 또 산더미 같은 빨래를 빨고 있는 거지? 그랬더니 빨래를 연에 매달려서 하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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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보낸 거예요. 구름 위에는 해밖에 없을 거라 생각한 거죠. 이렇게 대단한 생각을 하다니 엉뚱하긴 하지만 정말 기발하고 대단하지 않아요? 날씨가 흐린 날, 비가 계속 오는 날, 우리 책으로 놀자 친구들은 어떻게 빨래를 말릴까요? 음, 선풍기로? 에어컨으로? 아니면 다리미로? 그것도 아니면 비행기에 빨래를 매달아서 따뜻한 남쪽 나라로 보내버릴까요? 그것도 아니면 음, 청목형형 소환? 불도깨비니까 가까이만 가도 따뜻해서 마를지도 몰라요.
좋다. 저도 신비 씨가 좋습니다. 파이어! 아, 근데 좀 덥네요. 파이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연에 줄줄이 매달려서 올라간 도깨비들. 무섭지 않을까요? 천둥번개 도깨비들은 하늘에서 사니까 땅 밑이 안 무서울지도 모르겠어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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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 무엇이 보일까요? 구름도 볼 수 있고 해도 볼 수 있고 달도 볼 수 있고 우주도 볼 수 있고 내려다보면 웃는 책 지붕도 보이겠는데요. 또 무엇이 보일까요? 이번엔 우리가 천둥번개 도깨비들을 빨랫줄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바짝바짝 말려줄까 봐요. 준비물은 휴지심, 색종이, 가위, 불, 매직이나 사인펜, 송곳이나 타공펀치, 그리고 긴 끈입니다. 휴지심에 색종이를 줄줄 감아서 붙여주세요. 위, 아래나 남는다면 잘라도 좋고 아니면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붙여주셔도 좋아요. 책놀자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좋은 방법으로 만들어요. 이젠 꾸며줄까요? 귀여운 또는 무서운 또는 우스꽝스러운 도깨비들을 만들어주세요. 도깨비 공주님도 좋고요. 도깨비 왕자님도 좋아요. 응! 네네! 도깨비 말고 다른 거 만들어도 되나요? 되죠? 네, 됩니다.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거 빡빡 빨아서 말리고 싶은 거, 빨랫줄에 대롱대롱 매달고 싶은 거 만들어주세요. 다 만든 도깨비의 양쪽을 송곳으로 뚫거나 타공펀치로 뚫어서 긴 끈을 매달면 바람이 쌩쌩 불어도 날아가지 않아요. 천둥번개 도깨비 빨래 끝! 도깨비를 빨아버린 우리 엄마는 세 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도깨비를 빨아버린 우리 엄마, 도깨비를 다시 빨아버린 우리 엄마, 살림을 빨아버린 우리 엄마. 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가까운 서점이나 도서관을 이용해 주세요. 책으로 놀자 친구들의 도깨비를 웃는 책으로 가져와 주세요. 친구들의 도깨비를 웃는 책 빨랫줄에 대롱대롱 같이 널어 놓을게요. 도깨비뿐 아니라 엄마, 아빠, 누나, 형, 동생의 인형을 가져와도 좋아요. 다 같이 대롱대롱 널어드릴게요. 친구들, 내일 만나요. 안녕!